중학교 때 배운 내용 가지고 설명할게. 5명 A, B, C, D, E가 이렇게 있어. 여기에서 내가 반장, 부반장을 뽑고 싶은 거야. 반장이 될 수 있는 아이 몇 명 있어?
5명.
5명 있잖아. 그리고 부반장이 될 수 있는 반장이 C가 된다면 부반장은 나머지 넷 중에 한 명이 돼야 되는 거잖아.
4명.
부반장이 될 수 있는 건 4가지에서 20가지야. 반장이 C가 되는 거, 부반장이 E가 되는 거, 이거랑 반장이 E가 되고 부반장이 C가 되는 거 같니 다르니?
달라요.
이건 다르잖아. 이건 다른 거야. 근데 내가 여기서 이제 다르게 어떻게 뽑겠냐면 대의원 2명을 뽑고 싶은 거야. 처음에는 반장, 부반장 2명 뽑은 거고 이번에는 대의원 2명을 뽑겠다는 얘기. 대의원 2명. 그럼 편의상 내가 대의원 1이라고 대의원 2라 할게. 대의원 1이 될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5.
5가지 되는 거야. 대의원 2가 되는 거 몇 가지? 4가지 되는 거야. 방금 전에 C, E 했던 것처럼 대의원 1이 C가 되고 대의원 2가 E가 되는 경우랑 대의원 1이 E가 되고 대의원 2가 C 되는 거, 이게 두 가지는 어떻게 되니? 같아지잖아.
왜요?
대의원 2명이잖아. 대의원이 C랑 E가 되는 거랑 대의원 E랑 C가 되는 거, 어차피 대의원 2명이잖아. 같은 거잖아.
네.
반장이 누구냐 부반장이 누구냐 여기는 다른 거야. 반장이 C인 거랑 반장이 E가 되는 거는 다른 거고, 하지만 대의원 1, 2는 구분지어서 한 거고, 대의원 2명이 C와 E가 되나 E와 C가 되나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중복된단 말이야. 이렇게 중복. 중복되는 게 몇 가지 있는 거야 지금? 두 가지 있잖아. 그러니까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 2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몇 가지 나오는 거야? 여기는 10가지 나오는 거야. 이해되겠니? 하나만 더 해보자. 똑같이 5명 이렇게 있어. 이번에는 반장 1명, 부반장 1명, 대의원. 반장, 부반장, 대의원을 뽑겠다 할 거야. 반장이 될 수 있는 아이 몇 명?
5명.
5명. 부반장이 될 수 있는 아이 몇 명?
4명.
4명. 대의원 3명.
3명.
내가 편의상 A, B, C 이렇게 돼 있다 할게. A, B, C냐 A, C, B 같은 거니 다른 거니?
달라요.
이건 다른 거야. 마찬가지로 B, A, C, B, C, A 같은 거니 다른 거니?
달라요.
얘네들은 다 다르다고.
얘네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달라요.
다르다고, 다르다고. 반장이 누구냐, 부반장이 누구냐, 대의원이 누구냐, 이거 다른 거야. 내가 근데 이번에는 대의원 3명을 뽑겠다 할게. 대의원 3명. 대의원 3명을 뽑는다고 하자고. 그럼 대의원 1, 대의원 2, 대의원 3이라고 하면 대의원 1이 될 수 있는 거 몇 명?
다섯.
5명, 4명, 3명 된다는 건 이해되지?
네.
근데 여기서는 똑같이 또 쓸까? A, B, C 이런 식으로 다 써질 거 아니니, 그치?
네.
이렇게 몇 가지 나오냐면 6가지 나오겠지. 방금 전에 한 것처럼.
네.
몇 가지냐면 6가지 나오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가지. 이거는 같아, 틀려?
다
얘네들 다 같잖아. 대의원 A, B, C인 거잖아, 결국은. 다 같다고. 그러니까 중복되는 게 몇 가지 있는 거야?
여섯.
6가지 있는 거야. 근데 그 6가지를 6이라고 안 쓰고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 오는 게 A나 B나 C나 C가 오잖아. 몇 가지 오는 거야?
세 가지.
그럼 만약에 A가 오면 그 다음에 오는 거 B, C 두 가지잖아.
네.
그 다음에는 정해진 한 가지잖아.
네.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야. 그 나누기 얼마 되는 거야? 3 곱하기 2 곱하기 1 돼서 얘도 10가지 나오는 거야. 얘도 2 곱하기 1이라 바꿨었게 이제 2 곱하기 1이라고. 이해되겠니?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 이건. 이걸 우리가 고등학교 올라오게 되면 뭐라고 배우냐면 순열과 조합이란 말로 바꿔서 배우는 거야. 순열은 permutation이라고 그러고 영어로, 조합은 combination이라고 해서 C를 약자로 쓰게 되는 거야. 순열이든 조합이든 우리가 세 단계를 거치면 되는 거야.